매일 전해주는 따끈따끈한 경제 이슈와 기업 분석을 전달해드리는 칠월 일일 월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SK그룹 에이아이 반도체에만 팔십이조 원 투자, 계열사는 구조조정입니다. 사업 리밸런싱에 나선 SK그룹이 계열사 수를 조정하고 인공지능 반도체에만 팔십이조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습니다. SK그룹은 다가올 시장의 큰 파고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고 미래 성장 기회를 확보하기 위해 value chain 정비 등 근본적인 체질 변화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SK 경영진은 이십팔 일에 실시한 경영전략회의에서 수익성 개선과 사업구조 최적화, 시너지 제고 등으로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팔십조 원의 재원을 확보하고 에이아이 반도체 등 미래 성장 분야 투자와 주주환원 등에 활용하기로 의견을 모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SK하이닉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향후 오 년간 총 백삼조 원을 투자해 반도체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기로 하였으며 이 가운데 에이치비엠 등 에이아이 관련 사업 분야에 약 팔십이조 원을 투자할 계획으로 전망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미국서 코로나 다시 기승 조짐, 이른 폭염이 확산에 영향입니다. 미국에서 코로나 감염이 다시 늘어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애리조나, 캘리포니아 등 미 서부 지역의 코로나 양성률은 십이 점 팔 퍼센트로 다른 지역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미 보건당국은 더 이상 감염 사례를 집계하고 있지 않지만 최근 코로나로 숨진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분석하였는데요. 전문가들은 올여름 대유행을 경고했습니다. 일찍 시작된 폭염이 바이러스 확산을 부추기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번에 유행하고 있는 바이러스는 오미크론 하위 변종인 플러트입니다. 이는 발열과 오한, 기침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미국 오월 피씨이, 근원 피씨이 모두 둔화입니다. 미국 오월 피씨이는 전월 이 점 칠 퍼센트 상승보다 다소 둔화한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으며 근원 피씨이 역시 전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보다 다소 하회하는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인플레 둔화세가 지속되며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지만 이후 시카고 피엠아이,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 이후 국채금리는 다시 반등하였습니다. 네 번째 이슈는 프랑스 일 차 총선 극우 성향 국민연합 일 위 예상입니다. 프랑스는 유월 삼십일 일 차 총선을 실시하였습니다. 여론조사기관 입소스에 따르면 극우 성향의 국민연합이 삼십사 퍼센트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할 것으로 추산하였습니다. 이어 이 위는 좌파 성향의 신인민전선이 이십팔 점 일 퍼센트 득표를 하며 삼 위는 마크롱 대통령이 이끄는 앙상블이 차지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기업 분석 리포트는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용 스페이서 사업 성장에 주목 코스텍시스입니다. 코스텍시스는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코스닥 상장한 고방열 소재 및 부품 전문 기업으로 파이브지 등 통신용 파워 트랜지스터에 세라믹 패키지, 엘씨피 패키지 및 큐에프엠 패키지, 전기차 전력 반도체용 방열 부품인 스페이서 등을 제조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방열 스페이서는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 칩과 기판 사이에서 열을 냉각시키는 역할을 하는 차세대 전력 반도체 핵심 부품입니다. 동사 제품은 경쟁사 대비 열팽창 계수가 낮고 가격 경쟁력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이에스에스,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전기차 수요가 확인됨에 따라 에스아이씨 차세대 화합물 반도체 소재인 갈륨 나이트라이드 반도체 채택 확산으로 동사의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아이씨 전력 반도체용 스페이서 부문의 고성장에 따라 추가 증설을 계획 중이며 기존 공장의 스페이서 부문에서 약 오백억 원 규모의 추가 capa를 확보하여 올해 사 분기에 가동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십이월까지가 이 차 증설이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까지 삼 차 증설이 예상됩니다. 자세한 기업 분석 리포트는 교보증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칠월 일일 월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